안녕하세요. iindangsa입니다. 요 근래 요 사이즈 요 타이어를 굉장히 문의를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근데 한 개도 갖고 있는 게 없었는데 오늘 이렇게 두 개를 거래처에서 이렇게 갖고 나왔습니다. 여기 사이즈 보이시죠? 245, 35, 20이라는 사이즈인데요. 피렐리타이어 PZERO TM 신형 모델입니다. 타이어 트레드 상태는 그렇게 좋진 않아요. 근데 정말 급하게 필요하신 분들에게는 정말 추천할 만한 물건 같고요. 요거는 고급형 모델이에요. 안에 스폰지가 들어가 있죠. 저 안에 이건 벤츠의 그 순정으로 껴서 나왔었던 그 모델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타이어 트레드는 한 절반 정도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워낙 PZERO TM 같은 경우는 뭐 많이들 뭐 달리시는 분들도 많이들 끼시고 그러기 때문에 제가 딱히 설명을 드리진 않겠습니다. 여기 오늘 날씨가 너무 어두워서 PZERO TM 이고요. 그 다음에 뭐 벤츠 BMW 순정이라고 적혀 있죠. 그 다음에 245, 35, 20. 그 다음에 안에 스폰지 이렇게 따닥따닥 붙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연도수 제일 중요하죠. 그 다음에 신형 모델이라서 이거는 뭐 연도수 오래된 거는 별로 없습니다. 여기에 보면 22년 9번째 주에 나온 타이어이고요. 그 다음에 이 친구도 PZERO TM, 그 다음에 벤츠 OEM 돼 있고요. 그 다음에 245, 35, 20입니다. 그 다음에 아웃사이드, 뭐 조용하다는 뜻이죠. 안에 스폰지 막 들어가고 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22년 9번째 주 동일이고요. 타이어 정말 필요하신 분에게 딱일 것 같아서 오늘 가지고 나왔고, 뭐 이런 타이어 갖고 왔다 그래가지고 뭐 절반밖에 안 남은 타이어를 왜 너 왜 갖고 와서 이걸 팔아먹으려 그러냐 하는데, 정말 필요하신 분에게는 정말 꿀 같은 물건이니까 한 번쯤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거 개당 6만원씩 해서 두 개에 12만원 판매해 보려고 합니다. 양주시 율정동 106번지고요. 010-8831-8363입니다. 오시면 무료 장착 가능하고 그 다음에 택배거래 가능하니까 영상 보시면 언제든 빨리 연락 주세요. iindangsa였습니다. 감사합니다.